제가 본 거로는 연예인 같은 그런 사람들이 그런 차를 타고 갈 때 조금 너무 빨리 가려고 하다가 그런 사고가 많이 난다고 들어서 그런 게 좀 더 없어져야 될 것 같지 않나 생각합니다.
권리세 양 마, 많이 위독하다고 들었는데 어, 많은 팬들이 지금 격려하고 있는 만큼 빨리 완쾌하셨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꿈을 이루려고 아이돌 가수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스케줄을 감당을 해야 됐고 그런 스케줄을 하고 그, 그런 움직이는 과정에서 사고가 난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더 기사를 읽어보고 그분에 대한 자료를 좀 접했는데 너무 밝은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하늘나라 가서도 걱정 없이. 지금 중태에 빠진 멤버도 빨리 회복해서 다시 복귀하셔서 그렇게 좋은 방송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레이디스 코드 그룹이 이제 일 년밖에 안 됐고 이제 뜨려고 하는 시점에서 공연을 마치고 다시 돌아가는 길에 사고가 났다고 하니까 너무 안쓰럽고 스물두 살밖에 안 된 나이인데 너무 불쌍하고 안타깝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너무 안타깝죠. 당연히. 너무 어린 나이에 그렇게 돼서. 다음 행사가 바로 있어서 운전을 빠르게 하다가 빗, 빗길도 그렇고 여러 문제가 있었잖아요. 만약 스케줄을 조금 더 여유롭게 잡았으면 좀 천천히 운전해서 그런 사고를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지네 자기끼리 감싸는 거지 그게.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진짜 엉터리 지금 국회고 지들 돈 챙기는 것밖에 더 돼요?
한심하고 좀 답답하죠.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정정당당하게 나가서 거기에 대한 심판을 받는 게 마땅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투표를, 비밀 투표를 왜 했는지, 아예 떳떳하게 공개 투표를 했으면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결과를 보고 각각 개개인에 대해서 다음 선거에 심판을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산적에 있는 민생 법안이나 되게 많이 있는데 그런 건 처리하지 않고 자기 욕심만 차리고 자기들만 똘똘 뭉쳐 사는 게 정말 투표를 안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는. 아니 제발 좀 정신 좀 차려갖고 좀 국민 좀 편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이제 정치적인 계산에 의해 가지고 싸우고 또 이럴 때는 자기 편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또 뭉치는 모습을 보면 좀 한심하죠. 예. 이럴 때는 과연 내가 어느 쪽을 지지를 해야 되느냐 혼동스럽고 혼동스러워요. 사실 이거 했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찬성한 뭐더라 체포동의안 반대한 사람이 있잖아요. 명단 다 공개하길 바랄걸요? 당연히 그, 그거는 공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싸주는 것 같아요. 그 뭐, 그 있을 수 없는 일 아니겠어요? 가진 자들이랄까 힘 있는 자들은 뭐 들어가면 그냥 나오니까 그 뭐 있을 수 없는 일이 아니겠어요? 정당하게 거기도 국민이 뽑아준 국민, 저, 저 국회의원이고 또 우리도 같은 국민으로서 봤을 때 저 법은 평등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똑같은 입장으로서 똑같이 그 법을, 법 질서를 좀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